그, 일, 일찍 오셨네요.
요거는 요렇게 좀 이렇게 돌려놔. 이거 이거 잘하겠다. 어,
엄마 오면서 찍고 좀.
저기 수현아, 이거 사진 좀 찍을까? 요거 요거 좀 찍으려고. 아, 요런 거. 어. 여기 두 개 쓰는 거라 두 개 이거
저쪽에 있는 거 다섯 마리는 알코올로 다 죽여놨어요. 제가 나중에 닦아놓을게요. 어.
아니, 삼 센티미터. 아, 그러면 전체 케미는 이걸 돌리고.
이거라고.
어, 그러면 이게 세부는 못 돌리잖아. 그럼 세부는 얘는 전반적으로 그냥 채널만 돌리고 세부적인 건 좀 따로
이거는 이제 술정 검사할 때는 쓰고요. 저희가 이제 맥관제도.
술전용만 쓴다. 그냥 젊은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서랍장 내주실래요?
어? 서랍장.
서랍장.
네, 네. 기본 씨비씨 parasite 돌려주세요. 구강 안쪽부터 시작한 것 같거든요.
구강 안쪽부터요?
네, 네.
구더기는 그 안에도 있어요?
안에는 없는데 보시면 안에 염증이 지금 다 볼 쪽에 시작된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아, 그렇네요.
네.
저 끝에서부터 나갔네요.
네, 네. 조금 나쁘지 않고 빈혈이 좀 있는 것 같고.
음, 피가 아무래도 이게 이게 오래됐다니까. 저 제가 구조할 때도 덧안에 피 흥건할 정도로 피 났거든요.
음.
제가 좀 닦았는데 지금 거의 그래서 피가 없어요.
일단은 다 썩었다.
음.
친구 흉부 엑스레이 찍어 주시고 그 다음에 장 안에 넣었다가 아, 이 결과 나오면 바로 조치합시다.
네. 음. 얘는 그 수액은 수액 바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바로 들어간 거죠.
그렇습니다.
예, 기운이 좀 떨어져서 괜찮을 거예요. 발톱하고 다 있어요. 선생님 얘 좀 부탁 좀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결과 나오면 바로 바로바로 말씀드릴게요.
예, 예. 아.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아빠.
좀 다시.
아가야. 아가? 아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지 마. 또 혈변 보나. 밥 먹어. 아이고.
혹시 이거 아이씨유에 그 온도도 조절 되나?
어, 저도 저도
이거 에어컨도 되나?
에어컨은 아니고요. 여기 옆에 그거
잠시만요.
냉 그러니까 열을 양쪽으로 나오고 온도 조절 지금 여기 차고
잠시만요. 밥 먹어. 잡을 때 튀어요, 뽀뽀. 뽀뽀야, 죽지 마. 어? 절대 죽으면 안 돼. 사랑한다. 괜찮아. 응, 죽지만 않으면 돼. 아빠, 아빠가 죽지만 않으면 맛있는 거 해줄게. 에이구. 눈꼬발이가 이게 뭐니? 음. 밥 먹어, 밥. 넌 이빨하고 가자. 애기들 아프지 마요. 응? 선생님, 휴지 좀 빼갈게요. 저 구더기 다 그 청소 좀.
초라하게 느껴. 덧안에도 지금 다 청소 다 해야 되겠네. 아, 어쩔 수 없이 락스 뿌립니다. 락스. 지금 이게 벼룩 아닙니까? 벼룩. 세상에 벼룩의 구더기. 예, 다 잡았어요. 구더기. 예, 요거까지 다 다섯 마리 다 잡았어요. 그게 성분이 비슷하니까 거의 비슷한 냄새 나요. 내 새끼들이 있으면 저희 병원이잖아요. 제가 제 새끼들 여기 집에 와서 진료받고 이러는데, 물론 다른 분들이 청소하시겠지만 제가 기본은 해놓고 가야죠. 음. 구더기 보글보글하고 그냥 놔두고 가고 그러면 안 되죠. 지금 애기는 지금 되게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오늘 구조 안 했으면 아마 죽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구더기, 지금 구더기 지금 어느 정도 끄집어내져 있는데 지금 몇 마리가 있는지는 몰라요, 저 안에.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못 잡고요. 자동으로 이제 그 바르는 걸로 처치하면서 나오는 거고, 대신 지금 수액 넣으면서 탈수 잡고 씨티 찍고 엑스레이 찍고 씨티 찍고 그래서 나올 거예요. 아까 서랍 하셨지만 입안에서 시작했다, 그죠? 음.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뜨면은 여기다 내려주시고 일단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총 개수가 비었습니다 하면은 비었다 할 때는 무조건 갈아야 되고 뭐 부족합니다 하면은 계속 돌아가긴 돌아가요. 근데 지금 비었다고 했으니까 누르면 이렇게 뜨거든요.
선생님, 이거, 이거 씻었어요. 어쩔 수 없이 씻었어요. 구더기 소독수도 뿌렸어요.
소독수 좀 뿌려주세요.
지금 아까 그 청소한 데도 다 소독수도 다 뿌렸어요.
네.
우리 이렇게 또 어디 있지?
그런 말씀이죠. 엑스레이가 나온다고.
가? 아빠 잔다?
그 잠깐
학생들, 학생들 견학 왔는가 보다.
착해요. 개냥이에요.
아, 선생님 애기 데리고 온 거예요?
네.
아, 아까 그 선생님 애기예요? 어, 닮았다. 선생님, 제가 그, 그러면 저는 일단 가볼게요. 씨티랑 결과 나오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일단 지금 그 씨비씨 결과가 나왔는데 빈- 빈혈이 심해요.
응. 예.
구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마 씨티 찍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수혈하고 해야 돼요.
예, 못 찍겠네. 저 구더기는 어떻게 하지, 그러면? 구더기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
구더기는 구더기가 일단은 막 생명 위협하는 그런 거 아니라 가지고 일단 수혈 먼저 하고 그다음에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혹시 근데 지금 지금 정말 피가 없- 없거든요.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 그렇죠.
공혈 혹시 가능한 애 있으면은 데리고 오셔가지고 저희 바로 진행해요.
예. 저도, 저도 그럼 저녁에 공혈묘를 데- 제가 데리고 올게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애기는 어디 있어요?
이게 지금 약간 전염병 예.
예, 예, 예.
어, 그렇다면서요. 얘 넣고.
골치 아프다. 잠시만요. 벌벌, 저녁에 가자. 벌벌아. 벌벌. 너는 좀 더 있고. 참 짠하다, 진짜. 왜 아저씨, 아저씨 씨티 못 찍는데요. 빈혈이 너무 심해가지고.
살려줄게. 공혈묘 데리고 올게. 돌겠다 내가. 하... 죽지 마. 살려줄게. 고생했다. 살자. 살자. 공혈묘 데리고 올게. 일단 수액 맞고 있어. 일단 얘는 지금 원래 씨티를 찍어야 되는데 바로, 바로 찍어야 되거든요. 근데 씨티를 못 찍어요. 왜냐면 지금 씨비씨 돌렸는데, 그러니까 그 정상적인 혈액, 그, 그 혈액 수치가 이제 빈혈, 빈혈 수치가 뭐 삼십오면 얘는 지금 구래요. 구. 어. 구. 죽기 일부 직전. 피를 많이 흘려서 그렇겠죠. 그러니까 일단 공혈부터 해야 되는데 지금, 아, 수혈부터 해야 되는데 지금 그 수혈은행이, 동물 수혈은행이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피가 전국적으로 거의 없어요. 구하기가 힘들어서 저희 애기 중에 하나가 공혈하러 올 거예요. 일단 공혈을 하고 그 다음에 수액을 계속 놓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지금 상황에서 씨티를 못 찍는 거예요. 빈혈이 있으니까. 쟤는 웬만하면 지금 바로 씨티 찍고 바로 조치를 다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어쩔 수 없이 수혈하고 공혈하고 내일 또 컨디션 올리고 룰로 가야 돼요. 여기서 이제 만약에 재생이 불량하면 쟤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단계를 밟는 거지.
이거에 말아야지.
선생님 쉬는 날인데 애들 데리고 온 거예요?
아니요, 저 오늘 출근.
아, 출근하는 날인데 애들 데리고 온 거예요?
망고 꺼낼게요.
아버지 간다? 일단은 공혈할 애기 데리고 와서 공혈시키고, 그 수혈이 그러니까 하루 만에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수혈할 애도 검사하고, 그러니까 오늘 저녁은 돼야 이제 쟤도 수액 맞고 수혈을 준비하고 우리 애 공혈할 애 데려가서 검사하고, 그래서 수혈부터 하고 그 다음에 들어갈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피를 너무 많이 흘렸어요. 쟤는 아마 내일 제가 잡으러 왔으면 없었겠네요. 아 그래. 이메일, 이메일 딱 듣고 너무 좀, 아, 죽겠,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래가지고 날밤새길 잘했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볼게요. 피를 많이 흘렸어요.
이것 좀 빌려갔다 올게요. 뭐야 이게? 혹시 몰라서 전 다면이니까 락스 계열을 뿌립니다. 이 염소산, 염소산 계열이라서 락스 계열은, 아, 내 거 있는데, 아, 아, 사놓은 거 있는데, 하, 잘 썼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나중에 봬요. 와, 참 멋있다. 아, 이게 썬팅이고. 아. 여러분, 저기, 예, 브리핑을 마지막으로 이제 브리핑을 드리자면, 예, 뭐 마지막으로 브리핑이라기보다 브리핑을 드리자면, 얼굴에 혹이 난 고양이를 구조하러 갔습니다. 근데 혹이 아니고 저거는 아마 지금 선생님하고 이제 서랍 짜가지고 안을 봤잖아요. 이거는 절대는 아니에요. 네 가지 중에 하나겠지만 확률이 높아진 건 이제 안에서부터 시작했다니까 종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험상은 그래요. 근데 절대는 아니에요. 왜냐면 저걸 검사를 해봐야만 나오니까요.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도 검사하기 전에 모르죠, 저거. 근데 확률이 높아진 거죠. 저게 확률이 높아진 거죠. 일단 지금 원래는 지금 저희 제가 이제 판단하기에 쟤는 너무 심하다. 지금 바로 검사하고 바로 수술 들어갈 수 있으면 바로 수술 들어가야 된다. 안 그러면 혈액이, 그러니까 혀-, 피가 모자라서 재생불량성 빈혈 같은 거 걸리면 쟤는 사망률이 높다. 경험상 그렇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돈이 너무 많이 든다. 예, 제가 뭐 아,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솔직히 돈 걱정을 요새는 안 할 수가 없으니까요. 제가 지금 병원비 자체가 거의 그거 하니까요. 예, 최대한 그러니까 애기가 안전하고 그리고 나름 돈도 작게 쓰는 방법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어, 역시나 안 되네요. 그리고 이건 애기가 안전하다기보다 지금 애기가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사람도 마찬가지야. 피를 많이 흘리면 제일 안 좋잖아요. 근데 저게 피만 많이 흘리면 되는데 구더기 때문에 염증이 생겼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염증 때문에 염증 치료가 안 될 수도 있고 해, 지금 복합적인 문제인 거예요. 저건 원인을 제거를 빨리 해줘야 되는데 피가 모자라니까 원인 제거가 안 되는 거예요. 저게 그러니까 공혈을 한 번만 하면 모르겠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할 수도 있어요. 수혈이 공혈, 공혈 가지고 수혈이 되는 건 한 번이에요. 그 다음은 뭐 혈액 맞는 거 한번 찾아야죠. 근데 혈액이 없잖아요. 그러면 또 공혈을 해야 되는데 그럼 또 안전하지 못해요. 어찌됐든 저찌됐든 수혈, 수혈 팩 하나에 오십만 원입니다. 찾으면. 그것도 못 찾아요. 요새는 육십만 원이라던데. 그래서 공혈을 하죠, 우리 애들. 그리고 씨티 찍고 아마 심하면 엠알아이도 찍고 거기에 이제 수술하고 이 과정을 거칠 겁니다. 앞길이 구말리죠. 단계를 하나하나 밟아서 하, 기왕 돌아가는 거 완벽하게 좀 돌아가겠습니다. 의사 선생님하고 제 판단이 아니고 의사 선생님 판단, 판단 하에 제 의견과 경험을 조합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일단 얼굴이 뭉개진 아이는 병원에 입원돼 있고 이제 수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녁에 애기 어느 정도 컨디션이 올라가면 수혈을 할 겁니다. 저 애는 지금 당장 죽어도 솔직히 말해서 말씀드리면 이상하지 않습니다. 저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원래는 그러니까 수요일날 구조를 시간이 도저히 안 나서 수요일날 구조를 가기로 했어요. 근데 이메일이 왔는데 되게 걱정스러운 이 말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이 정도로 보는 사람이 이 정도로 걱정이 되면 하, 내가 밤을 새서라도 한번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밤을 샜습니다. 아침까지 못 봤는데 반대쪽에 있었어요. 근데 아침에 새벽에 보고 날 새서 보고 쫓아다니고 또 쫓아다니고 숨었는데 또 쫓아다니고 또 쫓아다녀서 차 밑에 있는 걸 꼬리를 잡아서 손으로 잡았어요.
밤새느라 배터리도 없고 내비 켜야 되는데 내비, 내비 킬 배터리도 없어서 개고생하면서 여기까지 오고 잠 한숨 못 잤는데 그래도 정신이 말똥말똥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아이 하나 산 겁니다. 늘 항상 말합니다. 최선을 다한다. 최선을 다한다. 그러니까 최선이 아니고 원래는 최고를 다해줘야 정상입니다. 근데 저희가 하나의, 하나의 전부 다 옛날처럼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털어버리고 부어버리면 다른 아이들은 아프면 대응 방법이 없어서 저 아이가 할 수 있는 최선, 엠알아이, 씨티 수술, 그럼 이건 이게 최선이라고? 이게 최고 아니냐? 아니에요. 저희가 할 수 있는 최고는 진짜 진짜 제 모든 걸 이 아이 살리는데 다 틀어붓는 겁니다. 제가 늘 항상 의사 선생님들한테 말씀드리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달라고. 할 수 있는 거 다 해주세요. 그럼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걸 마음 편히 다 해주십니다. 그럼 이제 병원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죠. 그래 뭐 그걸 후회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애가 그래서 사니까요. 사람만 주면 솔직히 말해서 사람은 좀 아깝진 않아요. 근데 되게 많이 죽거든요. 그래서 죽으면 그게 그거죠. 제가 오죽하면 어저께 제 새끼 붙잡고 제가 하는 말이 응급 떴는데 아빠 장례비 없다 잖아요. 하... 나는 봅니다. 누군가의 간절함을 보는 게 아니고 저 아이의 간절함을 봅니다. 후회를 합니다. 지금도. 저 아이가 구더기 끼기 전에, 빈혈이 나기 전에 듣자마자 바로 올 수는 없었을까. 아마 지금처럼 잠 안 자고 시간 쪼갰으면 그날 당일날 올 수도 있, 있었겠죠. 그걸 후회합니다. 근데 나도 매일 매번 모든 혼신을 다 애들한테 쏟을 수는 없어서 우리 애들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미안합니다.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 어, 할 수 있는 죄송한 만큼 모든 걸 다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 아이는 안 좋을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손 놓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는 할 수 있는 모든 걸 합니다. 예.
이게 저희의 최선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잠을 못 자서, 그리고 약속을 지금 어겨서 급하게 예, 실방을 종료하고 오늘은 밥 한 끼 먹고 약속 지키고 잠 한숨 이따가 자고 저 아이 공혈하러 오겠습니다. 이따가 실방을 키겠습니다. 이따 봐요. 저녁에 봐요. 예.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아이들 살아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빈님 감사합니다. 예. 이따 봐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